기준은 비자 및 이민 제도, 한국인 커뮤니티 유무, 취업 및 창업 기회, 생활비 and 삶의 질, 치안 및 교육, 복지. 일 점 캐나다 장점 이민 제도가 다양하고 명확함. 이. 피엔피 등 삶의 질, 교육, 복지 최상, 다문화 수용도 높음, 한국인 커뮤니티 밴쿠버, 토론토의 한인촌 형성, 추천 대상 가족 단위, 기술직 전문직 종사자. 이 점 호주 장점 영어권, 영주권 제도 비교적 유연함, 삶의 질 따뜻한 기후, 자연 친화적 도시, 취업 간호, 아이티, 건설 등 수요 높음, 추천 대상 청년 워홀 이민 고려자. 삼 점 뉴질랜드 장점 이민 심사 비교적 느슨함, 자연환경 뛰어남, 삶의 질 조용하고 평화로운 삶 추구 가능, 취업 건설, 간호, 교육 분야 우대, 추천 대상 가족 단위, 은퇴자. 사 점 미국 장점 기회의 땅, 대도시 중심의 한국인 밀집, 단점 영주권 받기 어렵고 시간이 오래 걸림, 취업 스타트업, 아이티, 연구 분야 기회 많음, 추천 대상 고학력자, 유학 후 취업 목표자. 오 점 독일 장점 블루카드 제도 통한 이민 가능, 교육비 무료, 생활비 유럽 대비 저렴한 편, 추천 대상 엔지니어, 아이티 전문가, 유럽 진출 원하는 사람. 육 점 스웨덴 장점 복지제도 세계 최고 수준, 단점 겨울 길고 추움, 추천 대상 가족 단위, 사회복지 관심 있는 사람. 칠 점 싱가포르 장점 아시아권, 영어 가능자에게 유리, 비자 취업 비자 시스템 효율적, 추천 대상 금융, 무역, 아이티 관련 종사자. 팔 점 포르투갈 장점 골든비자 통한 이민 인기, 생활비 서유럽 중 가장 저렴, 추천 대상 은퇴 이민, 디지털 노마드. 구 점 태국 장점 생활비 저렴, 기후 따뜻함, 비자 장기 체류 비자 엘티알 가능, 추천 대상 디지털 노마드, 은퇴자, 크리에이터. 십 점 베트남 장점 한국 기업 많고 외국인 창업 쉬움, 생활비 매우 저렴, 추천 대상 창업 이민, 프리랜서, 노마드족. 이민 준비할 때 체크할 점, 비자 조건 and 체류 가능 기간, 현지 의료복지교육 시스템, 직업군 수요와 나의 직업 매칭, 한국인 커뮤니티 유무, 언어 장벽. 이와 같이 간략하게 구성해보았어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하고 가실 거죠?